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립토 청년 메신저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육일 토요일이고요. 오후 아홉 시 이 분 영상을 녹화 중에 있습니다. 주말에는 사실 뭐 영상을 볼만한 게 없어가지고 저도 약간 좀 심심했는데 제가 한번 올려보도록 <laughs> 할게요. 일단 잠시만요. 음, 비트코인이 조금씩 조금씩 흐르는 느낌? 음, 흐르는 느낌인데 좀 정신 차리고 다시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비트코인이 어, 육만까지 지지를 해주긴 하는데 이제 뭐 오만 팔천까지도 내려갈 수도 있고 오만 육천까지도 어, 내려갈 수 있다. 어, 하지만 또 오만 초반까지 깨진다, 흐른다 하면 이제 좀 분위기가 어 뭐지 하는 그런 분위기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알트코인들을 투자하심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의 추세를 기준으로 잡고 알트코인들의 방향성이나 이런 것들을 같이 보셔야 돼요. 어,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어, 그렇게 좀 보시면 되고, 이더리움도 방향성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이제 비트코인의 힘을 이어받아서, 어, 그 힘으로 이제 또 왔다 갔다 하는데 동시에 이제 알트코인들한테 힘을 직접적으로 부여할 수 있는 거는, 음, 또 이더리움도 굉장히 그게 크기 때문에, 음, 요즘에 또 이더리움이 시총이 올라오면서 이제 비터, 비트코인에 조금 반항할 때도 좀 있었죠. 최근만 해도 지금 상승 느낌인데 비트코인은 횡보, 근데 이더는 상승, 어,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탈비트 하려고 하는 느낌을 보여주나 했는데 역시나 비트가 빠지니까 속절 없이 빠지죠. 음. 이렇게 비트 빠지면은, 어, 이렇게 다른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는 뭐 물론 이렇게 오르는 애들도 중간중간 좀 있네요. 음. 음. 이런 애들 뭐 몇 가지를 진짜 제외하고는 웬만하면은 다 조금 이렇게 많이 빠질 수도 있다. 좀 그런 점을 주의해 주시고, 음, 지금 좀 오른 애들은 최근에 뭐 조정이 좀 많이 있었거나 아니면은 뭐 어떤 호재가 개별 종목으로 작용을 했거나 그런 게 좀 연관이 되어 있겠죠. 그래서 마나, 디센트럴랜드나 엔진 같은 경우도 어, 엔진 진짜 많이 오르네요. 엔진. 엔진은 아직 뭐 종거점은 아니죠. 사 달러였었어 가지고 이게, 예, 이 정도로 보시면 되네요. 그래서 엔진, 그리고 마나, 음, 그리고 뭐 또 볼 게 뭐가 있냐. 시바이누 같은 경우도 또 조정 오는 듯 하더니, 어, 또 반등하고, 조정 왔다 반등하고. 근데 이게 지금 약간 이렇게 결국에 이제 우하향하는 좀 느낌이라서 지지 구간이 뭐 여기서 잡힐라나? 어, 여기서 잡힐지는 모르겠는데, 시바이누 같은 경우도 대형 고래들이, 어, 수익을 많이 보고, 어, 빠졌다고 뭐 그런 기사들도 많이 뜨면서 이제 좀 영향을 미쳤겠죠, 그런 게. 음. 그리고 뭐 샌드박스, 뭐가 있죠? 음. 이런 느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뭐 차트적인 걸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보시면은 렉트 캐피탈 같은 경우는 역시나 주봉으로 봤을 때 어, 계속해서 이 녹색 박스선 구간을 완벽하게 강하게 이탈하는 어떤 큰 상승이 나오진 않고 있고, 계속해서 살짝살짝씩 녹색 구간에 들어왔다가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서 이제 retest를 하고 있는 영역에 있다. 어. 근데 이게 지금 retest가 이게 그 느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뚫으려고 하는, 그러니까 위로 뚫으려고 하는 그 retest인지 아니면 약간 어 좀 빠질 것 같은 계속 밑으로 두들기는 retest인지 그 느낌이 있는데, 지금은 약간 좀 이도저도 아닌, 음, 좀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 분석가들도 좀 방향성을 잡는데 여러 가지 의견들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어, 여기서 당장 올라가주면 너무 좋지만 뭐 이제 누구야, 그 플랜비 말처럼 이제 당장 올라가주면 좋지만 플랜비는 또 역시나 십일월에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할 거라고, 어, 비트가 이렇게 상승할 거라고 좀 보고 있던데, 어, 그것도 물론 가능성이 있죠. 근데 이제 그것도 있지만 또 이게 바닥, 바닥이 아니라, 음, 조금 하락해서 지지 구간 한번 찍고 다시 올라가는 이제 view 자체는 이제 인컴 샤크가 좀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인컴 샤크 보기 전에 이거 한번 봅시다. 이거는 이제 상승에 대한, 음, 의견이고요. 요거는 좀 그냥 쉽게 말해서 사이클마다 어, 십삼 년 이전은 조금 너무 거래량이나 이런 부분이 좀 저기 하니까 차치하고, 십삼 년부터 보시면은, 음, 이 완전 최고점을 찍기 전에 상승, 하락, 상승, 그리고 저점 하락, 이런 식으로, 어, 상승, 저점 하락, 완전 여기 바닥인 거죠. 사실 사이클상의 바닥, 사이클상에서의 바닥. 그리고 여기서도 지금 보시면은 이번 사이클에, 어, 아직 꺾이지 않았다. 어, 꺾이려면 이제 진짜 꺾였어야 되는데 지금 이제 빼끔 들었기 때문에 이제 전고점을 향해서 다시 가는 이런 그림으로 좀 보고 있다. 어, 이런 분석인데요. 요게 이제 그냥 단순히 그냥 이것만 놓고 본 게 아니라, 음, 이제 여러 가지 좀 뭐 그런 지표들을 섞어서, 어, 보는 거기 때문에 일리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많이들 기대하는 게, 어, 많은 분석가들이랑 뭐 우리들도 다 기대하는 게 이제 이십일 년 사이클, 어, 이게 연말이든 뭐 연초든 간에 딱 전고점을 한번 찍어줬으면 하는 그 바람으로 지금까지 들고 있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그거를 빨리 가질 수 있는 움직임으로 가졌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이제 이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일단 상승에 대한 음, view가 있다면 결국엔 그 다음엔 또 사이클대로 이렇게 흘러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게 되게 굉장히 뭐 지금까지 사 년 전처럼 엄청나게 깊은 골로 가는 사이클이 아니더라도 자산시장에는 항상 이렇게 사이클이 있는 채로 우상향을 하는 거잖아요. 어. 막 완전히 이렇게 우웅 이렇게 우상향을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사이클을 타면서 이제 우상향을 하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어. 근데 이게 굉장히 생각보다 이 골이 크단 말이에요. 이런 골이 엄청 커요. 완전 막 고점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막 이렇게도 빠지고, 사실상 십칠 년 때도 마찬가지죠. 이게 지금 얼마 안 되는 것처럼 빠진 게 얼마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도 지금 하나로 치면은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어, 조정이 왔던 구간이 여기랑 여기, 어, 고점 대비 저점 하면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음, 항상 말씀드렸던 출구 전략, 고점 찍고 내가 뭐 나는 뭐 괜찮아 뭐 더 먹어볼게 하면 이제 뭐 상관없지만, 기다릴 수 있어 하면 상관없지만, 이제 아무래도 좀 이런 사이클을 좀 타면서, 어, 수익을 내야 좀 최대 극대화가 되니까 그런 것들을 이렇게 하시려면은 출구 전략 분명히 이렇게 또 좀 하락이 길게 가는 구간이 있을 거기 때문에 이번 사이클에서도 전 좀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이번엔 다르다 뭐 저쩐다 이런 말들이 많긴 한데 뭐 의견이 다 다른 거니까. 근데 저는 이렇게 하락을 또 준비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온다고 보기 때문에 이제, 어, 여기 먹고 좀 출구 전략을 잘 짜셔서 적당히 욕심, 음, 내려놓고, 그러니까 이게 머리에서 팔 수가 없어요 사실상. 어, 머리에서 사실 팔 수 없고 완전 그 발끝에서 살 수 없기 때문에 음, 좀 그런 욕심을 좀 내려놓고, 어, 적당히 먹었으면 좀 후퇴했다가 다시 들어온 전략을 좀 여러분들 다 세워보시면 좋겠습니다. 또 막상 이렇게 말했는데 이렇게 무한정으로 올라가면은 뭐 또 포모 오겠죠. 어, 정답은 없으니까 각자의 전략대로. 이건 인컴샤크 이제 view인데요. 이거는 이제 지금 횡보가 너무 길어졌기 때문에, 어, 지금 좀 변동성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이제 하락 쪽으로 좀 베팅을 하는데, 이거는, 어, 좀 위험한 하락 이런 게 아니라 좀 건강한 조정, 음, 정도로 보고 이제 좀 최대 낙폭을 이제 오만 육천 정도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오만 육천 오면은 이 구간이 이제 좀 buy zone이 될 것이다. 어, 육만에서 오만 육천 사이로 좀 조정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올지 안 올지는 뭐 모르죠. 아무도 모르죠. 근데 이제 만약에 오게 된다 라고 했을 때 여기 오만 육천까지 떨어진다 라고 하면은 이제 인컴샤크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좀 노-, 고점에서 들어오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좀 너무 올라가지고 음, 좀 사기 꺼렸던 사람들 혹은 이제 스윙 트레이더 같은 사람들은 이제 이 구간 한번 매수 찬스가 한번 더 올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오만 육천까지는 안 가지 않을까 싶고, 가더라도 뭐 한 오만 팔천 정도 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만 육천은 좀 너무, 음, 어, 너무 갔는데? 오만 육천은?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결국 찍고 얘도 이제 V자 반등으로, 어, 조정이 오더라도 반등을 해서 올라갈 것이다 라는, 어, 상승 결론이에요. 어, 어, 아직까지는 뭐 상승 쪽으로 무게를 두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뭐 벌써 너무 걱정할 단계는 아니지만 또 이게, 어, 항상 시장은 변수가 너무 많죠. 그래서 대비를 항상 하-, 해두시고요. 이제 바이낸스 코인도 계속해서 이제 좀 상승을 많이 했죠. 그래서 오월, 오월인가요? 오월 전고점 이후 거의 칠백 달러 좀 안 됐었던 것 같은데 분부가 얼마였죠? 분부가, 아, 예, 거의 육백구십 달러까지도 올라갔었던, 음, 저도 이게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요렇게까지도 올라갔었던 코인인데, 음, 잠시만요. 어, 이렇게까지 올라갔었던, 어, 이력이 있죠. 그래서 분부 굉장히 좀 저도 좋아하는 코인인데 최근에 좀 이렇게 바이낸스 규제가 심화되면서, 음, 좀 힘을 못 쓰나 싶었는데, 어, 이제 여러가지 뭐 호재들이나 뭐 관련 launchpad, launchpool, 뭐 엔에프티 marketplace, 뭐 폴카닷 옥션도 지원해주고, 그러니까 뭐 사실 안, 못할 게 없죠. 유, 그 인구가 너무 많으니까, 이용자 수가 너무 많으니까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고, 어, 유동성이 충분히 공급이 되는 거래소이기 때문에 사실상 뭐 지금 당장 망할 수가 없는 좀 그런 거래소죠. 그래가지고 런치패드 수익률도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이번에 또 팬토큰을 가지고 launchpad를 진행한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가를 해보시고요. 어, 달라니아 그걸 launchpool이랑, 어, 그 병행할 수 있게, 어, 그 스냅샷 관련 그런 기준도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어, launchpool, launchpad 이런 거 나오면 다 챙기시고, 참고로 launchpool 같은 경우는 그 나오자마자가 굉장히 승률이 좋아요. 그래서 나오자마자 넣어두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지금 시간 좀 지나면은 launchpool에서 나오는 그 토큰이 좀 굉장히 줄어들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바이낸스가 launchpad 질 수 없죠. 후오비에서도, 어, 런치, 런치가 아니죠. 후오비 프라임, 프라임 리스트였나? 어, 프라임 리스트를 했었죠.
그걸 이제 이뮤터블 실제 기존의 그 코인리스트에서 아이이오 진행했던 코인으로 어, 프라임 진행했었는데 굉장히 수익률이 좋았어요. 그래서 당첨되신 분들 혹은 후오비 토큰 홀딩 해가지고 먹으신 분들은 어, 굉장히 수익률이 짭짤하더라고요. 어, 당첨되신 분들은 한, 어, 사, 육, 거의 뭐 몇백만 원? 오백만 원 이상 가져가신 것 같아요. 그래서 수익률이 좋았고, 이제 이뮤터블 자체가 좀 아무래도 기대가 좀 많이 어, 있었던 코인이다 보니까 어, 요거에 대해서 어, 좀 그렇게 좀 좋게 수익이 났죠. 그리고 코인리스트도 마찬가지. 음. 자, 이뮤터블이 좀 지금 상용화가 좀 되는 단계인데, 이제 얘네가 대놓고 이제 엔에프티 게임 쪽을 갖다가 엔에프티, 뭐 게임 쪽, 뭐 메타버스 이쪽 완전히 좀, 어, 특화시켜서 공략을 하려고 하는 이제 프로젝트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뮤터블 X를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뭐 관심 있게 보라는 거에서의 의미가 뭐 이 코인 가격 오를 거니까 사라 이런 걸 떠나서 얘네가 하는 프로젝트, 지금 얘네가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이제 앞으로 나아가는 그 제시한 그 로드맵이 좀 괜찮다, 지금 좀 트렌디하게 최적화가 잘 된 것 같다라고 판단이 되는, 음, 된다는 의미죠. 그래서 이 가격이랑 떠나, 가격을 떠나서 이제 얘네가 이제 유치하는 뭐 프로젝트들이라든지 얘네랑 협업하는 프로젝트들이라든지, 어, 뭐 얘네 관련 뭐 엔에프티, 메타버스 이런 것들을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다, 어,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어제 그 동시에 상장을 했었죠. 에프티엑스, 오케이엑스, 게이트 아이오. 그리고 또 질 수 없다. 엠엑스, M, 엠엑스 거래소, 엠엑스, 뭐야, 어디, 어디, 어디였지? 엠이엑스씨 거래소랑 이제 바이비트에서도 아이이오를 또 진행하죠. 자기네 이제 거버넌스 토큰 가지고. 그래서 씨비엑스라는 토큰 세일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또 요것도 진행하고 있죠, 지금. 음. 진행했죠, 했죠. 어, 진행했었습니다. 그래서 요게 거래가 이제 됐고요. 그래서 요렇게 좀 거래소 토큰들도 눈여겨보시면은 좀 이렇게 짤짤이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나요. 그래서 음, 내가 뭐 내가 분부 가지고 있다, 혹은 후오비 토큰 가지고 있다, 뭐 혹은 얘네 가지고 있다 하면은 이런 거 다 챙겨가셔가지고 수익이 무시 못 하거든요. 왜냐면 런치패드만 해도 한번 하면은 거의 뭐 십 퍼센트 이상 먹여주니까, 어. 그래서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갖다 줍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거는 좀 여러가지 체인별 게임, 어, 요즘 되게 게임이 핫하니까 게임을 가져온 건데 굉장히, 게임이 굉장히 많죠. 게임이나 뭐 메타버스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뭐 스플린터랜드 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린 적 있죠. 뭐 이거 말고도 뭐 크립토 블레이드, 스킬 코인이라든지, 와, 뭐 보드가 너무 많이 늘었어. 뭐 디센트럴, 버니, 버니콘도 있네요. 버니콘 주 있고요. 굉장히 뭐가 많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뭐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이랑 이더리움 쪽에서 많이 개발이 되고 있어요. 특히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이 좀 되게 좀 뭐라 하지? 대중화가 많이 돼서 여기서 좀 개발이 많이 하고 있고요. 솔라나도 굉장히 기술력이 좋다 보니까 음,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미니 게임 같은 게임들은 좀 이제 바이낸스 쪽에서 많이 개발하는 것 같고, 아무래도 유저 수가 굉장히 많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좀 이제 하이 퀄리티, 고퀄리티를 이제 필요로 하는 그런 프로젝트들, 게임들 같은 경우는 좀 솔라나 쪽을 많이 선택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 이제 아까 말했던 아이엠엑스에서도 어, 게임이 많이 나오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이거 쭉 보시면은 굉장히 뭐가 많습니다. 음, 뭐 일루비움 같은 게임도 있고, 음, 뭐 크립토범, 크립토붐? 음, 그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뭐, 와, 뭐 너무 많아. 엑시 인피니티, 에일리언 월즈 있고요. 업랜드, 뭐 앨리스 등등등등등등 너무 많아서 어, 크립토범도 있네요. 그리고 이제 문빔, 이제 폴카닷 관련해서 크라우드 론이랑 이제 세일 이제 점점 시작하고 있죠. 그래서 크라우드 론 같은 경우는 이제 폴카닷을 예치를 시키고 굉장히 긴 시간 동안 lock-up을 하고, 어, 지금 이거 구십육 주잖아요. 구십육 주면은 이 년인가? 맞죠? 그래서 구십육 주 동안 lock-up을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거 말고 크라우드 세일 같은 경우는 이제 사는 거죠. <coughs> 코인을 이제 폴카닷 주고 사는 건데, 이제 여러분들 전략에 맞게끔 잘 선택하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게 갭 차이가 좀 많이 나는 애들도 있어요. 그래서 과거 이제 폴카닷, 아, 쿠사마 쪽 옥션 참여한 사람들한테 좀 베네핏을 많이 주는, 어, 그런 세일들도 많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비교해 보셔서, 어, 좀 너무 과하다 그런 애들이 있다고 하면, 음, 그런 애들을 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리고 이제 좀 이렇게 메이저 문빔 같은 경우는 저도 예전부터 엄청 예전부터 좀 계속 봤던 프로젝트인데, 문빔 뭐 아칼라 이런 애들 하도 유명하니까 그래서 봤었던 프로젝트인데, 이제 어, 아마 저는 이제 크라우드론은 안 할 것 같고, 폴카닷이 많이 뭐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구십육 주가 lockup 된다는 게 굉장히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이제 저는 이제 lockup 관련한 거는 좀 안 좋아해요. 제가 개인적인 성향으로. 그래서 이런 건 좀 안 함, 음, 크라우드론 같은 경우는 안, 안 할 것 같고, 이제 뭐 세일 정도는, 음, 고려해볼 만 하겠죠. 음.
뭐 여러 가지 프로젝트들이 이제 준비되고 있으니까 폴카닷 쪽 관심 있으신 분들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보시면은 이제 티브이엘, 디파이 쪽 뭐 티브이엘 지표인데요. 요게 지금 음 최근에 십일월 기준으로 나온 거예요. 요게. 그래서 보시면은 이게 이더, 뭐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솔라나, 아발란체, 테라 이렇게 쭉 있고, 보시면 other chain, 다른 체인들도 굉장히 많이 있죠. 그래서 사실상 뭐 음, 이더리움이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먹고 있고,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이 그 뒤를 바짝 따르고 있긴 하죠. 근데 아직 차이가 너무 많이 나고요. 그리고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이랑도 차이가 많이 나죠, 나머지 애들이랑. 그래서 솔라나, 아발란체, 테라 여기 세 개가 지금 사실상 뭐 좀 나눠 먹는 구도. 그리고 이거 말고도 뭐 팬텀, 폴리곤이라든지 아니면 뭐 옵티미즘, 뭐 토르체인, 음, 뭐 또 뭐가 있나요? 어디가 있나요? 후오비 에코체인도 있고요. 아비트럼 이라든지 뭐 좀 여러 가지가 있네요. 음, 클레이튼이라든지. 그래서 이게 지금 이것만 제가 가져온 게 아니라 어, 이거는 또 구월 거를 비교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왔고, 구월 게 맞나? 구, 십, 구월 거 맞는 것 같은데 팔월 건가 이게? 음. 그래서 지금 이거는 팔월인가 구월과 같은 팔월 말에서 구월 초 기준 건데요. 아, 여기 구월 거네요. 구월 오일 거네요. 구월 오일 건데 이거가 지금 이렇게 바뀐 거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더리움에 있는 좀 이렇게 자금들이 다른 체인으로 많이 흘러갔죠. 그래서 체인들도 엄청 많이 생기기도 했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더리움이 여기 이때는 진짜 뭐 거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였다면 지금은 한 육십 퍼센트? 어, 그 정도죠. 육십, 육십, 칠십 퍼센트? 그래서 보시면은 어떤 체인이 좀 많이 상승을 했는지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그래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역시 상승은 했죠. 자체적인 상승은 했는데 이게 상대적인 상승을 따져보는 건데 백삼십 정도라고 쳤을 때 이제 백칠십이 됐고요. 그리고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은 이십칠에서 삼십사. 음. 솔라나 같은 경우는 이제 사에서 십사, 거의 다섯 배 정도 올라왔네요. 그래서 루나 같은 경우도 칠에서 십, 아발란체도 삼에서 십사. 아, 아발란체, 아발란체 이렇게 좀 뭐가 많이 들어와 있었나? 음. 좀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좀 이렇게 눈에 확 띄죠. 특히 솔라나 같은 경우는 가격도 많이 오르고 관심도가 급격히 증가하면서 어, 티비엘이 엄청 쌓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솔라나를 뭐 사라 유도 이런 건 아닌데 이더리움을 쓰던 사람들이 솔라나로 좀 많이 넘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은 트위터에도 보면은 해외 이제 좀 이렇게 좀 뭐라 그러지?
막 엄청 그런 고래들은 모르고 그냥 좀 이렇게 좀 돈 좀 있다, 이렇게 좀 자랑하는, 뭐 몇 억 달이 있다 뭐 이렇게 자랑하는 애들은 보면은 이제 이더리움을 다 팔고 나 솔라나로 갈래 약간 이런, 이런 트윗을 많이 올리면서 많이 좀, 음, 그런 자금들이 좀 많이 올, 오지 않았나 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저도 이더리움 쪽 쓰다 보면은 어, 너무 그 돈 나가는 게 아까워가지고 가스비가 얼마 안 하긴 하잖아요, 사실상. 그러니까 뭐 몇 천만 원, 몇 억, 몇십억에 비하면 뭐 한 오만 원, 칠만 원, 십만 원, 이십만 원 정도의 가스비는 뭐 그렇게 아까운, 아깝죠. 아깝긴 한데 이제 그거 대비 이거는 굉장히 적은 수수료라고 볼 수 있긴 한데 이제 그럼 괜히 그냥 그 쓰기가 싫더라고요. 그런 게 어, 느리기도 하고. 그래서 솔라나 좀 저도 많이 쓰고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도 쓰는데 그래서 솔라나, 아, 하여튼 이더리움은 좀 아쉽습니다. 하지만 이더리움이 이제 투자처로서도 굉장히 좋은, 음, 플랫폼은 여전하고, 그리고 이제 아까 말했던 이뮤터블 같은 가스 수수료를 아예 없애주는 그런 레이어 투가 이제 깔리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clears throat> 폴리곤이랑 이뮤터블 이거 두 개 레이어 투가 이더리움 위에 이렇게 안착되고 굉장히 좀 잘, 음, 좀 최적화가 되면은 이더리움 이 점 영 이런 것들이랑 좀 힘을 다시 합쳐가지고 넘버 원의 자리를 또 어, 확실하게 자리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도 하고 있고요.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어떤 체인에서 진짜 좀 많이 쓸어갈지. 그래서 보시면 좋습니다. 이뮤터블 써봤는데 이뮤터블 그 아이엠엑스 펑크 그거 한다고 써봤는데 굉장히 깔끔하고 속도도 나쁘지 않고 가스비 안 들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또 진행되면 이더리움이 좀 괜찮은데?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어, 요거는, 요거는 제가 나오자마자 한번 봤었는데 너무 장난처럼 만드는 것 같아서 그냥 넘겼거든요. 그냥 진짜 scam인 줄 알고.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어, 이제 도사클 개발자 중 한 분이 이게 만들었던 밈코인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조금 들어갔다기보다는 airdrop 받고 그냥 재미있게 좀, 좀씩, 어, 몇 개 가져와 봤는데 이런 코인도 있다, 재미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는데 뭐 사라고 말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밈코인, 한국 밈코인이라서 뭐 rug pull 위험도 없고요. 그리고 이제 음, 커뮤니티 즐기기에 밈코인 같은 게 되게 재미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즐겨보시라고 소개를 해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로 오늘 방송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 비트 육만 떨어지지 않게 잘 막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